내란 동조 세력이 있다며 국민의힘과 우리 동지들을 팔아넘기는 것, 그게 부끄러운 겁니다, 여러분.
그런데 죄송합니다만 어제 대전 연설에서 우리 당 대표 후보로 나오신 한 분은 12월 3일 그날 계엄 해제 표결을 했습니다. 그런데 어제 연설에서는 계엄을 옹호하는 세력에 앞장서서 계엄을 반대하는 우리 당원들을 향해서 부끄러운 줄 알라고 소리치셨습니다. 저는 다른 분은 몰라도 그분만큼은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부끄러운 건 누굽니까? 우리가 아무리 표가 도움이 되고 정치가 어제 말한 걸 오늘 뒤집어 엎고 표변하고 협잡하는 것이 정치라 하더라도 우리가 양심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. 후보님들. 가슴에 손을 얹어 보세요. 계엄이 옳습니까?